네, 오늘은 그 닭도리탕을 맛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양념을 미리 해놔서 지금 끓고 있는데요. 그냥 뭐 기본적으로 잘 하실 수, 하실 수 있어요. 어, 그래서 그 닭 한 마리에 가죽 양념인데 간장에 어, 파마늘 넣고요. 그 다음에 거기다가 기, 어, 기름 조금 넣습니다. 참기름 넣고 고춧가루 좀 넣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간장, 좀 조선간장 조금 넣었어요. 이렇게 해서 어, 미림 넣고, 그래서 그 색깔을 내기 위해서 당근, 그 다음에 어, 양파 조금 넣고요. 어, 그다음 여기다가 그 마른 고추 조금 넣습니다. 그래서 얼큰하게. 그래서 제가 이게 지금 끓고 있는데 뭐 특별한 거 들어간 거 없어요. 그래서 닭비린내 나지 않도록 미림을 조금 넣습니다. 지금 많이 끓고 있죠? 여러분 하여튼 맛있게 어, 여러분의 기호, 기호에 맞게 한번 닭도리탕 한번 해보세요. 네, 고맙습니다.